문동신 시장님 늙지 마세요. 아시겠죠? 응? 저거 문재인 대통령이, 응? 군산 시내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잡아갖고 미친년하고 병분했던 그 미친년 있죠? 문신한 여자. 군산 시내에서 간단하게 여자끼리 결혼해서 인터넷 깔아갖고 날이면 날마다 끼뜩끼뜩하는 미친년. 예? 그런 년네 부모하고 문동신 시장님하고 싸움 붙었더만. 예? 공사 현장 씨발놈을 집구석하고 시장님하고 알았어요? 근데 어디까지 올라가냐? 문재인 대통령 앞에 가서 딱 이러고 앉아있어요. 이렇게. 자, 글 들어보세요. 자, 글 받아줄게. 그래서 나한테 뭐라고 하냐? <laughs> 군산에서 다 아는 집구석 관계인데 씨발년 그럼 나도 그요 족간의 개년. 그럼 맨날 싸운단 게요. 씨발년 그럼 너 엿먹었냐 미친년아 그러고. 이게 얼마나 골 때리냐면 지네 집 저를 나간 엄마는 아빠라 이거요. 엄마를 성전하는 이 대용으로 문신시켜놓고 얼마나 기쁜지 말도 마요. 그리고 아직 늙지도 않은 년이 이런 식으로 대사하고 학교 가서 풀고 실제 문 밖에 시장님처럼 문 밖에 나가면 완전 와르르 잡시예요. 참 그런 자식들 크다 본 게 참 별 한 세월 참 미쳐도 미치겠대요 진짜로. 응? 정상으로 자식을 낳은 기집년이라면 이해라도요. 네, 이 나라 이렇게 놔두면 져요. 아시겠어요? 나랑 같이 있다고 하지 말고 저도 한 세월 이런 것들 후려잡기는 말이 창피해서 그렇지 건방져요 사실은. 응? 내가 어쩌다 이런 잡년들하고 이웃간에 알고 사는 친인척처럼 살아서 그런지 실제로 나 짝도 싫어. 세상 태어나서 이 사람을 안 해주면 어찌가니? 응? 자다가 죽은 신세지만 세상 태어나서 그런 더러운 년들 처음 봐요. 개를 다 식구녕에다 달고 살아. 그런 미친년 보지가 어디가 있어. 알아요? 나를 용케 피우지 마. 니들 대글박이 이상해서 방구석에서 짐승 껴안고 아무렇지 않게 사정으로 살아서 그러지 나처럼 정신이 멀쩡한 사람은 실제로 니네 집 막 지붕을 뚫어서 너하고 니 개하고 사정하다 확 미쳐버리라고 세상 사람들이 다 알라고 불수 좀 시키고 싶은 게 알아?